지금부터 호랑이띠는 현재까지 어떠한 생각으로 인생을 살아왔으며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는 어떤 좋은 미래가 펼쳐질지 딱 삼십 초, 딱 삼십 초만 한번 들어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호랑이띠는 가뭄에 모처럼 단비가 내립니다. 지긋하게 막힌 것들이 술술 풀려가고 돈 관계나 법적인 다툼도 실마리가 조금씩 조금씩 풀립니다. 부동산 매매나 무엇인가 투자해서 취득하는 운세가 들어온 해, 그 해가 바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호랑이띠가 조심해야 할 달은 음력으로 사월, 칠월, 시월, 십이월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호랑이띠들은 한자성어로 요약해드리면 산중호걸, 산속에 호걸이란 뜻으로, 즉 범의 기상을 이야기합니다. 호랑이띠는 작년부터 답답함이 조금씩 많이 느껴지셨을 거예요. 왜? 왜냐? 뭔가, 뭔가 내 맘대로 움직인 게 없었어요. 하지만 올해는 심장이 터질 만큼 누빌 만큼 누벼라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범띠는 순수 우리나라 말입니다. 십이지 실존 동물 중 사실 남다른 기운을 타고났기에 굉장히 강한 게 바로 그 범띠입니다. 호랑이띠는 눈치 보지 말고 멋지게 살자라는 말을 항시 항시 되새기며 삽니다. 누가 알려주지 않은 강한 자유인의 신념이 가슴에 있습니다. 모든 이들은 생각만 하던 삶이 호랑이띠에게 실생활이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게 왜냐하면 호랑이띠들이 가진 역동적 기백이 너무 특출나기 때문이에요. 치사한 속임수와는 거리가 멀고 오직 정열과 정직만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솔직하면서도 낙천적 기질이 강해서 무슨 일이든 적극적이며 과감한 도전을 즐깁니다. 본인이 무모한 걸 알아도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별로 없어요. 그런 호랑이띠는 가슴속 야망이 커서 일찍 고향을 좀 등지고 외지로 떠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이유로 다른 띠보다 자수성가 하는 수가 좀 많고요. 독립심이 강해서 단독 행동을 취하는 것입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신념은 버리지 않고 본인이 뱉은 말은 항상 책임을 집니다. 자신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절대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기에 난관을 돌파하고 즐깁니다. 그만큼 세상의 풍파에는 상당히 강하고 실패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최후의 승자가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일생의 운을 이렇게 놓고 보면 이 호랑이띠는 상당히 강한 운수를 갖고 항시 우두머리가 되어야 직성이 풀립니다. 역마살이 있어서 대부분 맞벌이를 하고 있는 걸 아마 본인들도 잘 아실 거예요. 호랑이띠 연애는 대부분 외롭고 고독한 연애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싱글이 많습니다. 특히 남성들 범띠들은 동물의 왕이라는 칭호 때문인지 여성을 살짝, 살짝은 얕잡아 보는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부분이 불화설이나 다툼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인이나 부부 사이의 기본 에티켓만 잘 지켜주셔도 크게 문제 생길 일은 없으니까 이 부분은 꼭 신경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호랑이띠 구십팔 년생 칠 세 무인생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아마 올해는 생각이 조금 많은 그런 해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몸과 마음이 불일치합니다. 아무래도 내가 원치 않는 일이기 때문에 그럴 경우가 좀 많은데요. 이럴 땐 호랑이띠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 초반에는 본인 생각처럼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그런데 하반기로 갈수록 술술 술술 풀려요. 그런 이유로 직장인들은 이동수도 있는 해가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해봐도 성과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시험을 준비 중이라면 관운이 들어와 시험을 봐도 올해는 좋은 해입니다. 하지만 사업을 하고 있다면 확장을 하시는 것은 올해는 상황을 지켜보면서 조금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주식 등과 같이 변동성 상품에 투자를 한다면 정신적으로 피곤하고 만사가 귀찮아지는 그런 한 해가 될 수가 있어요. 이 말은, 이 말은 이천이십사 년 들어온 재물은 모이는 재물이 아니기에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재물이 흩어지는 그런 운도 상반기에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시고, 이때 무리한 욕심을 부리면 건강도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투자나 돈을 빌려주는 행위는 일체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인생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전체적으로 나를 조금씩 누르면서 지내야 하반기에 상승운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내용을 요약해드리면 재운도 상승하고 또 재물도 분명 모일 수 있는 해입니다. 모든 일에 날개를 단 격이다 보니 상반기, 특히 상반기만 조심하면 하반기부터는 운이 좀 풀려가지고 그렇게 좋은 해가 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팔십육 년생 서른아홉 살 말 그대로 아홉 수에 걸렸네요. 사십 대가 되기 전에 십의 아홉 수가 가장 무섭다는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어찌 보면 호랑이띠 중 가장 큰 행운을 이천이십사 년에 받은 거예요. 남들이 다 힘들어할 아홉 수에 상승운이 들어왔으니 괜찮은 이천이십사 년이 예상됩니다. 지금껏 준비하고 생각하던 일이 있으면 자신감 있게 추진도 해봐도 좋습니다. 재운도 상승하고 사업도 향상되고 전체적으로 삶의 활기를 북돋는 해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행운과 근데 불운은요, 쌍둥이라는 거 잊으면 안 돼요. 이런 좋은 운을 묻지마 투자, 뭐 부동산, 주식, 코인 등으로 그냥 날리면 안 돼요. 아홉 수의 금전운을 잘못하면 그 돈은 못 받습니다. 하면 없는 돈이라 생각하면 빌려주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절대로 돈거래도 하시면 안 돼요. 이성운은 좋기에 올해 만남을 가진다면 미래에 내 사람 분명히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결혼수는 조금은 좋지가 않아요. 다음으로 살짝 미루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남성분들이 호랑이의 단점인 여성을 살짝, 조금 살짝 얕잡아보는 행동으로 구설수에 오를 수가 있어요. 올해 금전운은 분명히 좋아요. 근데 구설수나 잘못된 행동으로 어, 한 번에 깨질 수도 있는 운이기 때문에 항시 주의를 해야 하고 차곡차곡 이렇게 저축하는 그런 습성을 기르는 것을 생활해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운이 들어왔기에 참고 인내하면 인정도 받을 수 있고 명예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분명 될 수 있습니다. 주의할 거 다시 말씀드리는데 망신수가 따르기 때문에 시비나 다툼, 구설수에 오르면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한 해가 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병인생은 아홉 수에 들어있지만 상승운이 막아 좋은 한 해를 기약할 수 있는 해입니다. 칠십사 년 구십일 세 갑인생입니다. 어려운 일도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 풀려나가고 계획한 일들이 있다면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재물도 들어오고 귀인도 만나고 명예도 얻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가뭄에 소나기가 정말 시원하게 내리니 막혀있던 사업운과 재물운이 술술 술술 풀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부동산에 관련된 문서운도 들어왔어요. 모든 게 다 잘 풀리기 시작해요. 자, 명예운도 들어있기 때문에 명예를 얻고 권위가 따르니, 근데 문제가 하나 보여요. 자, 쌍둥이 말씀드렸죠? 좋은 일과 나쁜 일. 애정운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내 가족이 아닌 다른 쪽 이성에게 가있기에 배우자와의 다툼과 갈등이 반복될 수가 있습니다. 올 한 해 이별수가 있어요. 그러니 주의하시고 돈이 풀린다고 내 부인을 하대하면 후회나 망신을 당합니다. 최고의 운이 오히려 반대가 되어 나 찌를 수가 있으니 내 가정이 있다면 절대 절대 이성에 한눈을 파시는 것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십일 세, 구십일 세 갑인생 건강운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안 좋아요. 기존에 앓았던 병이 있거나 혹은 새롭게 생길 수 있는 병들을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육십이 년 육십삼 세입니다. 올해는 나를 시기하거나 배신하는 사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절대 적을 만들지 마셔야 됩니다. 나한테 누가 시비를 걸어도 그냥 그냥 당해주세요. 예, 그리고 피하세요. 다행히 재운도 좋고요. 가정이나 사업, 회사 다 평안한 그런 한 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좋은 결실을 맺을 수가 있고요. 문서운도 이직운도 어떤 운도 좋지만 어떤 욕심보다는 올해는 집안 내 규율과 혹은 가족 구성원에게 조금 신경을 써주면서 가정을 다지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금전, 직업, 문서에 대한 운들이 육십삼 세에게는 전부 좋은, 전부 모두 좋은 한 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귀인의 도움을 주어 내 창고에 곡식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그런 한 해고요. 바쁘게 분명 움직이는 한 해이지만 호랑이 성격상 외롭고 고독함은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성, 부부간의 관계는 반복의 일상이 되고 별다른 일이 없어요. 근데, 근데 다른 이성의 눈을 돌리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꼭 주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혈압, 당뇨, 혈액 이런 전반적인 건강관리는 필수이시고요. 육십삼 세는 이천이십사 년에 전체적으로 평안하고 좋은 그런 한 해를 맞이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호랑이띠의 한 해 운세를 봐드렸습니다. 지긋하게 꽉 막히는 일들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 좀 지나면은 천천히 조금씩 천천히 풀리는 형국이 되니까요.
하시는 일에 집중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올 수 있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